안녕하세요. 다하지민의 갔지갔지 갔지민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예고한 최현석 셰프님의 부산 레스토랑, 부산 기장에 위치한 셰프 뮤지엄 칠일팔 크레이지 솔트와 크레이지 슈가를 갔습니다. 셰프 뮤지엄은 기장에 있는 센트럴 원이라는 건물에 위치해 있는데요. 정말 휑합니다. 아무것도 없고 셰프 뮤지엄만 있는 느낌이에요. 뭐 지도로 주위를 둘러보니 옆에 롯데 아울렛도 있고 이케아도 있고 제이 롯데월드 공사도 하더라고요. 지금은 휑하지만 점점 발전하고 있는 곳 같았습니다. 뭐 어쨌든 저희는 홈쇼핑에서 해운대 골든 튤립 호텔과 셰프 뮤지엄의 식사를 세트로 십삼만 구천 원의 가격에 결제를 했고요. 참고로 호텔에 레스토랑이 있는 게 아닙니다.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최현석 셰프의 크레이지 솔트와 여경래 셰프의 루이 키친 중에서 선택이 가능했어요. 저희는 처음부터 최현석 셰프의 레스토랑에 가기로 마음을 먹었고 메뉴는 soft shell crab 두 마리, 라비올리, 해산물 파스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두 명이서 먹기에는 충분한 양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크레이지 솔트 레스토랑의 창밖 풍경은 멋진 바다를 기대했지만 뭐 그렇진 않고 그냥 동산 풍경이었습니다. 먼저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식전빵은 바삭바삭해요. 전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빵을 좋아하거든요. 부스러기도 좀 많이 나와서 먹기 좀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배가 매우 고픈 상태였으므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soft shell crab과 라비올리가 나왔어요. Soft crab은 껍질이 매우 부드러워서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게 요리입니다. 어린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껍질이 매우 부드러워요. 오징어 먹물에 튀긴 soft shell crab인 것 같아요. 엄청 탄 느낌이라 보기에는 좀 이상해 보였지만 맛은 괜찮았습니다. 진짜 부드러웠고요. 간도 딱 적절하게 되어 있고 다른 게 요리처럼 막 필사적으로 파먹지 않고 통째로 먹을 수 있으니 편하고 맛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게 요리를 정말 좋아합니다.
다음은 라비올리입니다. 블로그 후기들을 보니 이 라비올리가 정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엄청 기대를 했습니다. 속은 리코타 치즈와 새우로 채워져 있고요. 크림에 트러플 오일이 들어가 있어 트러플 향이 강하게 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트러플 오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진짜 엄청 맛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오일 파스타를 어, 이 라비올리 다 먹고 남은 소스에 묻혀 먹었습니다. 어, 소스가 맛있는 만큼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음, 또 먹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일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아, 해산물 파스타는 오일과 크림, 토마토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어, 로제가 없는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만 뭐 어쨌든 메뉴 고르실 때 참고하세요. 저는 토마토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고 크림은 라비올리가 있으니 오일을 시켰습니다. 오일 파스타의 맛은 그냥 오일 파스타. 뭐 특별한 건 없었네요. 사실 홈쇼핑에서 이런 방송을 하지 않았다면 와보지 않았을 곳이었겠지만 그래도 뭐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호텔과 괜찮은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해서 저희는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크레이지 솔트 바로 옆에 있는 크레이지 슈가 디저트 가게인데요. 케이크요, 진짜 너무 예뻤어요. 케이크들이 일반적인 케이크 하나도 없었어요. 고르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자 맘을 너무 잘하는 크레이지 슈가입니다. 엄청난 고심 끝에 세 개의 케이크를 골랐습니다. 일반 커피숍을 갔다면 케이크를 세 개나 먹진 않았겠지만 여기서는 하나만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케이크 양이 좀 작긴 합니다. 그에 비해 비싼 것이 좀 단점이지만 뭐 하여튼 저희는 핸드백과 폭탄 그리고 당근 농장을 골랐습니다. 케이크 정말 예쁘죠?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나, 먹을 수는 있나 고민하다가 과감하게 반을 잘랐어요. 핸드백은 안에 카라멜 땅콩 크림과 아몬드가 들어있다는데 그 약간 그 땅콩잼 있잖아요. 그 맛이 났습니다. 사실 비주얼이 예뻐서 맛은 전혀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맛있었어요. 진짜로. 핸드백은 진짜 맛있는 케이크였습니다. 그리고 폭탄! 이것도 전체적으로 빵인 줄 알았는데요. 음, 그건 아니고 케이스가 초콜릿이었습니다. 이 위에 뚜껑을 열면 안에 망고 유자크림과 파인애플이 들어있어서 엄청 상큼했어요. 케이크 먹다가 뭔가 느끼해지면 이거 한입 하긴 좋았으나 뭐 전 개인적으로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거의 다 남겼습니다. 안에 거는 조금씩만 파먹었고요.
그리고 당근 농장은 우리가 흔히 먹는 당근 케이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모양이 진짜 당근 농장처럼 생겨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뭐 귀엽다고 못 먹는 건 아니니까 뭐 홀라당 먹긴 했습니다. 위에 꽂혀있는 그 당근 모양은 살짝 먹어봤는데 뭐 초콜릿인 것 같기도 하고 순간 진짜 당근인가 싶기도 했지만 먹진 않았어요. 전 당근을 싫어하거든요. 크레이지 슈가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여자 맘을 흔드는 케이크들이 많은 곳이기에 한 번쯤 방문해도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갔지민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